얘들 안녕. Let's go 엘지! <laughs> 오늘은 엘지 이차전 코시의 날입니다. So we're gonna go. 후후후후후. 이제 한의원도 갔다가 이제 야구장을 왔고 야구장 근처 I have a Zoom meeting soon. So 원래는 카페를 갈라 했는데 생각보다 한의원이 늦게 끝나가지고 so I can't go to a cafe. So instead I have to literally stay here and make it seem like I am doing something professional. So like we're gonna do Zoom here. Zoom 끝나고 it was not bad. So it wasn't bad. It was just like a introductory thing. 약간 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어서 it was okay. So 이제는 야구장을 향해 갑니다. 여기 이벤트 해가지고 룰렛 이벤트 두 개 하는데 신한은행에서 나 I got a ball. Yay! And 땅스 부대찌개에서 제품 교환권도 받았어. I'm so lucky. Yay! I'm here. 자리 미쳤어. Oh my god. 친구 아직 안 왔어. 사실 아직 퇴근 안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it's five oh nine, so. Hi!
안녕. 바로 찍히는 거야?
대박이지?
어, 근데 되게 작다.
쩔지?
어. 안녕하세요.
순살 순살. 야, 지금 뼈 발라먹을 시간이 어딨어?
어, 어. 저 크림치즈 순살 크래, 아, 뭐야, 크래커 말고.
그거 그거 순살 크래커.
순살 크래커?
어.
양념 아니면 뭐.
아, 일반 일반 일반.
아, 맞다.
양념 입 닦을 시간 없어.
아, 당연하지.
여기가 제일 빠를 것 같아.
어.
Ready?
맞아.
아까 별 생각 없었거든. 왜냐면은 그라운드 정비밖에 안 했거든. 아까 진짜.
그래도
아니야.
더 비싸더구만.
아, 오빠 그거 헬멧 떼어야 된다.
어?
헬멧 떼어야 된다.
네, 그러세요? 어떤가요?
아, 맛있다.
근데 진짜 작다.
괜찮지?
어, 어.
엊그제 샀어.
잘 샀다. 괜찮다. 어차피 계속 쓸 거.
아, 너무 안관종 같잖아.
어, 어.
그치?
그치. 이런 거, 이런, 어.
이런 거라서, 어어어.
지금 치워, 좋아, 지금 그러려고.
어차피 다 떨려서 못 먹으니까.
어, 지금 먹어야지 소화 안 돼. 좀 이따 먹으면 소화 안 돼. 그러면 정우성 씨.
어, 그렇다며.
응.
가까이서 얘기했대.
아, 너무 잘생겼어. 와, 화보 찍어. 사 대 영. 일 회 초. 선발 투수 강판. 홍창기! 할 수 있다. 좋지, 이거.
나라 엘지 트윈스.
매우 창피한 편. 홍창기 안타! 홍창기 안타! 네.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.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무적엘지의 승리를 위해. 팬이 이거 사줬어요. 어때 어때? 좀 유명인사 같나?
아, 역시 인플러스는 다르네요.
그렇죠?
네.
사랑해요. 우리 우리 예쁜 아가 고마워.
감사합니다. 잘 먹겠, 잘 먹겠습니다.
줄 진짜 십만 년 걸렸을 텐데.
어, 그러니까 야구도 못 보시고.
어, so sweet.
네, 잘 먹을게요. 리하나.
자, 우리 창기야 빨리 꺼. 홍창기. 오, 무적 엘지 살아. 엘지 없이는 못 살아. 엘지 없이는 못 살아. 정말 정말 못 살아. 이히. 무적 엘지 같이 외쳐라 엘지의 승리를 위하여. 이 차전 다 났다.
와, 역시 무적 엘지 이대로 우승 갑시다.
후후후후후.
광팬 맞고요.
무적!
엘지!
그 추운데 힘을 너무 세게 주면 머리에 실핏줄 터지는 그런 느낌이었어. 지금 목도 가고 지금 막 두통이 와. 막 머리가 아파 지금.
아, 너무 웃겨 진짜. 미친 미쳤어?
너무 신나는데 신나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. 아, 뭔가 나, 나 내일 못 일어날 것 같아.
<laughs> 뭐야 집에 그러니까 기절한 거 아니야? 막 객사 이런 거 아니지?
어.
아, 너무 웃겨 진짜. 왜 이래? 이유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?
아, 저 김진아 치어리더랑 <laughs> 사진 찍었어요.
아, 진짜 찐따 같아. 어. 오빠 우리 오늘부터 손절해. <laughs> 오늘부터 손절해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어, 어디 가서 우리 친구라 하지 마라.
왜, 왜, 왜? 아니, 팬, 팬심이잖아, 팬심.
창피하다. 아, 예.
아, 근데 아, 선물 준비할 걸 이렇게 만날 줄 알았으면.
야, 니도 퇴근 겨우 했다.
아.
<laughs>
야구가 문제야? 아, 선물 하나 준비할 걸, 진짜.
야구가 문제야?
아.
문제지. <laughs>